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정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불러도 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직사각형의 약속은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입니다. 즉, 변의 길이와 상관없이 내각만 모두 직각이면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. 한편 정사각형의 약속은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뜻합니다. 이 두 도형의 약속을 비교해보면 공통된 약속이 있는데 바로 내각이 모두 직각이다 라는 약속입니다. 이것을 바탕으로 정사각형의 약속 안에는 사실 직사각형의 약속이 숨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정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불러도 되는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을 반복하여 배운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